올 하반기부터 고속도로에서 단속 카메라가 없다고 과속을 하면 단속 딱지가 집으로 날아올 수 있습니다. 경찰이 카메라 앞에서만 잠깐 속도를 줄이는 얌체 운전을 막기 위해 암행 순찰차에 단속 카메라를 달고 고속도로 곳곳에서 실시간 단속에 나서기로 한 것입니다. 지난 십일 일 경찰청에 따르면 경찰은 다음 달부터 고속도로에서 암행 순찰차를 통해 차량 탑재형 과속 단속 장비를 시범 운영합니다. 일반 차량과 똑같이 생긴 고속도로 순찰대의 암행 순찰차 십칠 대의 전면에 장비를 부착해 제한속도 사십 킬로미터 이상 넘긴 초과속 차량을 우선 단속할 계획입니다. 해당 장비는 최소 두 개 차로의 차량 과속 여부를 감지할 수 있고 단속 정보를 자동 저장 및 전송하는 기능도 갖고 있습니다. 레이더 기술을 기반으로 최소 두 개 차로 이상에서 다른 차량의 과속 여부를 찾아낼 수 있어 순찰차가 도로 위로 오가는 속도 위반 차량을 자연스럽게 단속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도로별 제한 속도에 따라 속도 위반 기준을 설정할 수 있으며 단속 정보를 자동으로 저장해 전송하고 실시간으로 위치 정보를 파악하는 기능도 갖췄습니다. 즉, 이 장비를 설치한 순간 순찰차가 이동을 하면서 자동으로 전방 차량의 속도 위반을 단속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경찰은 암행 순찰차로 과속 차량을 뒤쫓으며 기동 단속을 하거나 도로 인근에 세워놓고 이동식 카메라처럼 단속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구월 중 테스트와 제도 홍보를 마친 후 연내에 실제 단속에 들어갈 계획이라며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시범 운행한 뒤 이 장치 운용을 일반 도로까지 단속을 확대할지는 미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경찰이 암행 순찰차에 카메라를 달아 과속을 단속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지금까지는 도로 곳곳에 설치한 무인 단속 카메라에 의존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카메라 위치가 대부분 알려져 있어 효과가 거의 없는 데다 카메라 앞에서 급하게 속도를 줄이는 차량들 때문에 오히려 사고 위험이 커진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과거에도 비슷한 시도가 있었지만 부족한 기술력이 문제였다고 말하며 신규 장비는 고속 주행 중에도 정확한 속도 측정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이와 같은 암행 순찰차의 과속 단속 장비로 단속함으로써 무인 단속 카메라 앞에서만 속도를 줄이는 이른바 캥거루 운전을 막고 과속에 대한 운전자 경각심을 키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과속에 대한 운전자의 경각심을 높이고 과속 심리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본다며 시범 운영을 통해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 보완하고 자동 단속 항목을 추가해 장착 차량 확대 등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